청취자 여러분들을 여의도 정치로 안내해드리는 시간 여의도 인포메이션 이은지 문화일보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이재명 대통령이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첫 장관 후보자 인선을 발표했습니다. 이 뭐 현장 경험이나 전문성을 좀 고려한 인사다 이런 평가인데 이번 인선 어떻게 보실까요?
네, 여러 수를 총망라해낸 인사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네.
모든 정부에서 첫 인선은 대통령의 철학과 향후 국정 운영의 방향을 보여주기 때문에 늘 해석의 대상이 되고 또 어떠한 메시지로 읽히는데요.
네. 음.
이번 정부에서는 더더욱이나 이 대통령이 굉장히 명확한 메시지를 담았고 또 자신의 의도를 명확히 드러내기 위한 의도가 엿보이는 인선으로 보여집니다.
음. 네.
현장 경험을 기반으로 한 비군인 출신 국방부 장관, 또 민노총 출신의 고용노동부 장관 같은 경우는 이제 비주류의 주류화라고 하죠.
음. 네. 네. 네.
그간의 기득권 타파, 또 개혁 의지를 담은 것으로 풀이가 되고요.
예.
또 해양수산부 장관의 비명계 인사인 전재수 의원을 지명하고 보수 인사인 권오을 전 의원을 국가보훈부 장관으로 지명한 것은 포용과 화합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마지막으로 윤석열 정부의 송미령 농림축산부 장관을 유임시킨 게 가장 절묘한 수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죠. 네.
흑묘, 백묘, 어떤 색깔의 고양이든 일만 잘하면 된다.
음.
나는 전임 정부 인사도 포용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음.
혹은 그 정부 인사가 이재명 정부의 정책을 받아들이게 되는 그 변화 자체를 이제 선전에 이용하려는 의도가 깔린 건 아니냐라는 해석도 여당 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한 명 한 명 좀 짚어볼게요. 일단 국방부 장관의 지금 문민 출신 안규백 의원이 5.16 이후로 64년 만에 지명이 됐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네, 이재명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부터 비군인, 문민 출신 국방부 장관을 임명하고 국방부와 방위사업청 문민화를 점진적으로 확대하겠다라는 국방 문민화를 주요 공약으로 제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음. 예.
앞서 문재인 정부에서도 문민 출신 국방부 장관 임명을 공약으로 내걸었었어요.
네.
후보 지명까지도 검토를 했으나 결국 이뤄지지 않아서 진보 진영에서는 숙원 중에 하나였습니다.
음. 네.
또 윤석열 정부에서 비상계엄이 터져서 이 군 개혁에 대한 요구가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여러 명분과 상황이 맞아떨어졌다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네. 네. 자, 그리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후보로 AI 전문가 백영훈 원장이 지명이 됐는데요. 이 기업 출신 장관 후보자 인선, 이 미래 과학기술 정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짚어주시죠.
백영훈 과기부 장관 후보자는 현직 LG의 AI 연구원장입니다.
네.
구광모 회장이 AI 분야에 집중 투자하기 위해서 2020년에 이 연구원을 만들었는데요. 그 초대 연구원장이 배 후보자인 겁니다.
네. 음.
이 배 후보자 같은 경우는 LG그룹의 대표 거대 언어 모델인 엑사원을 개발해서 세계적으로 뛰어난 성능으로 호평을 받기도 했는데요.
네.
AI 전문성은 물론 현장에서 성과를 보여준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학자라든지 의원 출신이 아닌 기업인 출신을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 가장 강조한 정책도 바로 AI였는데요. 이를 추진력 있게 밀고 나가겠다는 의지로도 해석이 됩니다.
네.
다만 야당에서는 일부 우려도 나왔는데요. 오늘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이 AI에만 힘을 주다가 갈라파고스처럼 고립될 수 있다.
음.
AI가 국책 사업화가 되는 순간 창의와 다양성은 사라진다.
음.
정부의 AI 정책이 민간의 다양성과 경쟁력을 해치지 않아야 한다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음. 네. 자, 그리고 이번 인선 가장 주목받았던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유임이 됐습니다. 뭐 국민 통합의 메시지로 해석이 되기도 하는데 사실 더불어민주당 내부에서도 좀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거든요. 어떤 이유일까요?
네, 윤석열 정부에서 이 민주당이 여러 차례 추진하려 했던 양곡관리법에 대해서 나라를 망치는 망곡법이다라는 발언을 한 데다 당시 윤 대통령에게 이 야당 주도로 통과한 양곡관리법의 거부권 행사를 직접 건의한 인물이기 때문인데요.
음. 음. 네. 네.
이 대통령이 이 송미령 장관 유임 인선으로 던지고 싶은 메시지가 많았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이 우상호 정무수석이 여당 의원들을 만나 일일이 설명을 하고 설득해야 할 만큼 여당 내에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여당에서는 정권을 잡았기 때문에 보다 확실히 민주당 기조에 맞춰서 일할 인물로 내각이 채워져야 한다고 보는 게 큰데요.
음. 네.
이 윤 정부 때 임명한 장관을 그대로 쓴다는 것은 맞지 않다는 지적입니다.
음.
하지만 여기서 이재명 대통령의 스타일이 돌출됐다라고 보고 있는 시각이 많은데요.
음. 네네.
실력이 있으면 다른 정부 사람도 쓴다. 또 이 사람이 나의 정책에 동화되는 그 변화의 모습을 보는 것 자체에서도 소기의 성과를 이룰 수 있다라고 보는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음. 네. 또 한 명 또 파격적인 인선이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로 현직 기관사 출신이 지명이 됐습니다. 이 인선 배경도 살펴볼까요?
네, 한국노총 출신이 고용노동부 장관을 한 사례는 있지만 나중에 정치에 입문한 정치인이나 정책 분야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임명되었어요.
네. 네네네.
이번에는 한국노총도 아닌 민주노총 출신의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가 처음 지명됐다는 점에서도 이례적인데요.
음. 예. 네.
현직 기관사 출신이기까지 해서 파격적인 인사란 평가가 나옵니다.
음. 네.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이 됐을 때 대부분의 언론이 신문 타이틀로 달았던 게 소년공 출신 대통령이었습니다. 이 대통령은 본인이 소년공 출신이라는 배경이 있는 만큼 고용노동부 장관 인선에서는 이 친노동자에 초점을 맞춘 인사를 하고 싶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예. 음. 음. 네.
다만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는 역대 민주노총 위원장 출신 중에서도 강성보다는 온건파로 분류가 되어서 그러한 점도 고려를 했다는 분석입니다.
음. 네. 자, 그리고 20년 만에 통일부 장관 귀환을 앞둔 정동영 후보자.
통일부 명칭 변경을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떤 또 의미일까요?
네, 정동영 장관 후보자는 지명된 이후에 어제죠. 평화와 안정을 구축한 토대 위에서 통일도 모색할 수 있다. 때문에 이 통일부 명칭 변경도 적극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예.
통일보다는 평화를 더 우선순위에 둬야 한다는 의미인데요. 북한은 2023년 말 남북관계를 적대적인 두 국가 관계로 규정한 후에 통일을 추구하지 않는다고 밝혔어요.
네. 네네.
이 때문에 북한과 이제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이 통일부도 부처명에서 통일을 빼야 좀 대화가 이뤄질 수 있다라는 일각의 주장에 긍정적인 입장을 밝힌 것인데요.
네.
이 정 후보자는 독일의 브란트 정권이 한국의 통일부 명칭에 해당하는 전독부를 동서독 관계부를 뜻하는 내독부로 변경한 것을 예로 들었는데요.
네.
통일은 마차이고 평화는 말에 해당한다. 마차가 말을 끌 수는 없고 말이 앞에 가야 하는 것이라고 강조를 했는데요.
아.
이는 이재명 정부의 실용 외교와도 맞닿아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평화와 안정이 있어야 그 뒤에 통일이 따라올 수 있다라는 의미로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김민석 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 얘기를 해보죠. 이번에 뭐 증인과 참고인 없이 진행이 되는 게 이 국회 인사청문회 역사에도 없던 그런 방식인데 인사검증의 어떤 신뢰성이나 공정성에 어떤 영향을 미쳤다고 보실까요?
네, 야당이야 늘 민감한 증인을 채택하려고 하고 여당은 이를 막는 임무를 맡기는 하지만요.
네. 예.
여야 간사 간의 협상을 통해서 주고받기식으로 조율을 해왔습니다.
네네.
그래서 결국 증인 참고인 채택이 적정 수준에서 이루어지곤 했었는데 이번에는 여야가 치열하게 대치하다가 결국 야당이 요청한 증인 5명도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네. 네.
김 후보자가 1,000건이 넘는 자료 요구 중에서 90여 개만 제출하는 데 그쳤는데요.
네.
이 자료 제출률도 굉장히 낮아서 청문회가 맹탕, 말꼬리 잡기로만 가고 있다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예.
특히 국민의힘 의원들이 질의를 통해서 답변을 이끌어내려 해도 김 후보자가 증거를 내놓지 않고 말로만 해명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검증의 신뢰성이 상당히 떨어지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네. 지금 김민석 총리 후보자 뭐 재산 증식이나 자녀 입시 관련한 의혹들 나오는데 후보자 해명이 좀 설득력이 있었을까요?
네, 물론 이 부분은 국민들이 판단해야 할 문제지만요.
네.
일단 자녀 입시 관련 의혹에 대해서는 어떤 자료도 제출하지 않고 국회 관련 활동을 자녀 입시에 활용한 바 없다는 대답만 반복을 했습니다.
네. 예.
재산 증식에 대해서는 어제 청문회에서 새로 나온 이야기가 두 개가 있는데요.
네.
장모님 댁에서 2억을 받았다 라는 것과 김 후보자가 미국 유학 시절 사업가 강모 씨로부터 매달 유학비를 받은 게 논란이 됐는데요.
아, 그렇죠. 네.
이게 김 후보자가 배추밭에 투자를 했고 원금 상환 성격으로 매달 450만 원을 받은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오늘 야당에서는 배추 농사는 1년에 단 석 달만 수익을 내는데 얼마나 투자를 했길래 매년 450만 원 정도를 받은 것이냐를 따져 물었지만 제대로 된 해명을 내놓지 못했고요.
네.
그리고 재산 증식에 대해서도 문제가 없다. 소명이 이미 다 됐다라고 일관을 했는데요. 국민들 눈높이에 아직은 맞지 않은 측면이 여전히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주진우 의원은 오늘 청문회에서 중간에라도 공직자 재산 신고를 할 수 있었는데 그 사이에 한 번도 이 6억과 관련한 신고를 하지 않은 것은 명확히 위법이라 할 수는 없어도 고위공직자로서 자질 부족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가 올해 정부 예산 규모 또 국가 채무 비율을 좀 정확히 답하지 못해서 준비가 부족하다 이런 비판도 나왔어요.
네, 신상 관련 질문 준비에 더 주력한 건 아니냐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는데요.
예.
김민석 후보자가 어제 인사청문회에서 김희정 국민의힘 의원이 국내 총생산 GDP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을 묻자 20에서 30% 정도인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네.
국가 채무 비율은 올해 1차 추가 경정 예산 집행 시에는 48.4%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예.
2차 추경안이 정부가 낸 안대로 그대로 집행이 된다면 49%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김 후보자 같은 경우는 그 절반 수준으로 인식을 하고 있어서 실무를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온 것인데요.
네.
또 올해 정부 예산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아느냐라는 질문에는 추계를 다시 해야 하는 상황이다라고 했는데요.
네.
이 추계는 세수에 대해 하는 것이지 정부의 예산 규모와는 무관해서 동문서답을 한 겁니다.
아하. 네.
김 후보자는 예산 규모를 정확한 숫자까지 말해야 하느냐라며 답을 회피했습니다.
네.
이에 국민의힘 의원들은 개인 신상 문제뿐 아니라 정책 검증에서도 이 자질면에서 부적격이 확인됐다라고 공세에 나섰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재명 정부에서 이제 국정기획위원회가 운영이 되는데 이 국정기획위원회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 곳일까요?
인수위원회와 비슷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 보궐선거를 통해서 대통령이 당선될 경우에는 인수위가 없기 때문에 대신해서 설치되는 기구입니다.
네.
이재명 정부의 대선 공약을 구체화해서 100대 국정과제와 5개년 국정운영 로드맵을 수립하는 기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국정기획위가 뭐 일부 부처에 대해서 지금 업무 보고를 중단시키고 조금 일방적으로 너무 몰아붙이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네, 이른바 군기 잡기에 나선 것이죠.
네.
이는 이재명 정부의 모토인 일하는 정부를 보여주고자 하는 의도가 깔려있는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네.
과거 윤석열 정부에서 부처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았다라는 것을 좀 보여주고 이재명 정부에서 그것들을 바로잡겠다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있다고 보여지고요.
네.
이 군기 잡기를 넘어서 전임 정부와의 차별화를 끊임없이 추구하려는 모습이 곳곳에서 보여지는데요. 이 대통령이 행정가로서 자질에 더 두각을 드러냈던 만큼 이 국정기획위를 통해서 공직기강을 세우고 부처를 장악하려는 시도로 해석이 됩니다.
네.
여야 당권 경쟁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최근 박찬대 의원 출마 선언하면서 이제 박찬대, 정청래 2파전으로 찐명 대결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국민의힘에서는 누가 차기 당권 주자로 거론될까요?
가장 눈에 띄는 행보를 보이는 건 안철수 의원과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인데요.
네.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의 경우 5대 개혁안 논의가 중단된 이후에 제주를 시작으로 전국을 돌면서 당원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에 대한 우려를 오늘은 이장우 대전시장을 만나서 공유하기도 했는데요.
네.
이 김 비대위원장이 모든 비대위원이 이제 사퇴한 상황에서 회의도 열지 못하기 때문에 전국 민심 청취로 활동 노선을 바꾼 겁니다. 이를 두고 차기 전당대회에 나가기 위한 예열 행보 아니냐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의도 인포메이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금 아쉬운 소식 전해드려야 되는데 우리 이은지 기자 오늘이 마지막 출연이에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는데 청취자 여러분께 한마디 해주시죠.
네, 작년 초부터 시작해서 1년 반 가까이 여의도 인포메이션을 했는데요. 작년 총선, 또 작년에 계엄, 그리고 올해는 또 탄핵과 대선까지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여의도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공간과 기회가 주어졌다는 점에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네. <laughs> 네, 문화일보 이은지 기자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상의 모든 정보.